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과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씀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거짓말하는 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영성이란 무엇이고 더 나아가 기독교 영성이란 무엇일까요? 신학자인 김경재 박사님은 한 신문을 통해 영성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영성은 지성, 감성, 덕성을 어우르면서 세계를 전일성과 상호 관계성의 관점에서 이해하는 마음의 능력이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저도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를 제 나름대로 쉽게 풀이해 보았습니다. 영성이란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를 이루는 것이고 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구체적인 실천 능력이다. 영성은 신비체험과 현실을 초월하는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요. 그러므로 영성은 기도와 묵상을 통해서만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닌 겁니다. 노동과 사소한 일상을 통해서도 실현될 수 있습니다. 기독교 최고의 영성가를 꼽는다면 바로 예수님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사람들과 먹고 마시고 부대끼며 영성을 실천하셨습니다. 당시 권위 있는 종교 지도자들의 눈에는 불경스러운 행동도 서슴지 않으셨지요. 농부가 씨를 뿌리고 여인이 누룩을 빚어 떡을 만드는 일로 영성을 가르치셨고요. 영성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며 영성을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영성이란 한마디로 삶입니다. 이 삶은 당연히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일치된 것이겠지요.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인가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영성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 거짓 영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영인가를 분별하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올바른 영성을 갖기 위한 분별력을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편의 설교를 통해 이를 다 깨달을 수는 없겠지요. 그러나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따라 사는 분별력 있는 참된 영적 삶의 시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구약의 말씀에는 거짓말하는 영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이 아닌 거짓말하는 영에 미혹되어 결국 멸망의 길을 가게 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악명 높은 왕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합입니다. 아합은 아람 제국에게 빼앗긴 길르앗 라못이라는 땅을 되찾기에 전쟁을 모의합니다. 이스라엘의 옛 땅을 다시 회복하자는 명분으로 그동안 적대 관계에 있었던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도 이 전쟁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전쟁에 앞서 그래도 영적으로 조금 깨어있는 남유다의 여호사밧은 선지자를 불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사백 명을 왕궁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이번 전쟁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셨는지를 묻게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사백 명의 선지자들은 한 목소리로 승리를 장담했습니다. 왕이시여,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겨주실 것입니다. 이들의 말을 들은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아합 왕에게 한 번 더 제안을 합니다. 이 사람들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또 다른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습니까?
아합은 한 사람이 있긴 한데 그는 언제나 나에게 흉한 예언을 하던 자라 이번에도 흉한 소리를 할 것이 뻔하니 부를 필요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그 사람의 예언도 들어야 한다고 아합을 설득했지요. 아람이라는 강대국과 전쟁을 치러야 할 판이니 남유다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했던 아합은 사람을 보내 이 한 선지자를 불러오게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미가야였습니다. 두 왕 앞에 선 미가야 선지자는 아합과 사백 명의 예언자들의 기세에 눌렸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거짓 예언을 하라고 명령하셨는지 다른 선지자들처럼 승리를 장담하는 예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를 믿지 못하겠다고 재차 다그치는 아합 왕에게 미가야는 참된 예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통해 어떻게 왕의 죄를 심판하여 죽음에 이르게 할까 고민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좌우편에 있던 큰 군대 가운데 한 영이 나와 내가 아합의 모든 선지자들에게 거짓말하는 영을 보내어 아합을 속이겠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어 지금 이 선지자들이 그렇게 예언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사백 명의 선지자들은 악한 영, 속이는 영에 미혹되어 거짓말을 했다는 겁니다. 미가야의 말을 다 듣고 아합은 어떻게 반응하였을까요? 그토록 듣기 원했던 참된 예언을 듣게 되었는데 아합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미가야 선지자를 옥에 가두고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게 했다고 합니다. 이후 아합은 남유다 군대와 연합군을 만들고 아람의 군대와 싸우기에 길르앗 라못으로 향합니다. 그러나 내심 불안했는지 출정에 앞서 아합은 왕의 화려한 갑옷을 벗고요, 병졸의 옷을 입고 병거에 올랐습니다. 드디어 전쟁이 시작되었고요. 아람 진영에서 우연히 날아온 화살을 맞고 아합은 치명적인 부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 전쟁에서 아합 왕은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지요. 그렇다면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전쟁에 참여할 정도로 불안해했던 아합이 왜 미가 선지자가 전하는 정직한 영의 음성을 귀담아 듣지 않은 것일까요? 그가 영적으로 아주 우둔한 자라 사백 명의 선지자가 거짓말하는 영에 사로잡혀 모두 거짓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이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영적 분별력이 떨어지는 악인이었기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는 무엇이 참된 영의 말씀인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참된 영의 경고보다 그에게 있는 욕망의 힘이 더 컸기에 분별력을 잃고 만 것입니다. 일전에 아합은 아람과의 두 번의 전쟁에서 모두 승리한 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아람의 왕을 사로잡기까지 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 이 두 번의 전쟁이 분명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을 아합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아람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자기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충성을 맹세하는 아람 왕을 보며 이 모든 일을 자신의 업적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기의 이름을 높이고 욕망을 채우려 했지요. 아합은 거짓말하는 영에 속기 전에 먼저 자기 탐욕에 속아 넘어간 것입니다. 탐욕이 가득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들을 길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거짓 영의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미 속기로 작정한 사람을 속이는 일은 누워서 떡먹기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두 번째 읽은 신약의 본문에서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그 영이 하나님에게서 난 영인지 거짓 영인지를 시험해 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가 기록된 시기는 초대교회가 시작된 지 그리 오래지 않은 때입니다. 그런데 이미 그때에 교회 안에 적그리스도, 즉 복음과 진리를 잘못 가르치는 거짓 예언자, 이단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거짓 예언자들의 특징은 영을 앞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를 분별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을 미혹하는 거짓 영, 거짓 예언자를 구별할 수 있는 한 가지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영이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시인하는지 부정하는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부정하는 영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이 아니고 적그리스도의 영이요 거짓 영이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요한이 말하는 이단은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이들에 대하여 조금 더 설명하자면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살던 당시 그리스 로마 세계는 소위 영지주의라고 일컫는 사상이 퍼져 있었습니다.
이들은 참된 인간은 본래 천상의 영적 존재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영혼이 세상에서 육체라는 감옥에 갇혀서 자유를 잃고 영성을 상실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이 본질을 회복하고 구원을 얻으려면 육체를 부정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을 펼치다 보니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는 것을 부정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예수님은 깨어 부숴야 할 감옥 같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영으로만 오셨을 뿐이고, 그가 육체를 입고 오신 것처럼 보이는 것은 가짜일 뿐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른바 가현설을 주장하면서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정면으로 부정하였던 것이지요. 이를 추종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영혼만을 강조하다 보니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서 지켜야 할 몸의 문제, 즉 삶의 문제는 철저히 외면당하고 왜곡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렇게 영혼만이 중요하고 육체는 아무런 가치도 의미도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의 육체를 쾌락과 방종에 내어주면서도 아무런 죄의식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향락주의, 쾌락주의가 교회에 만연하기에 이른 것이지요. 영지주의자들이 심각하게 왜곡하고 있는 이 거짓 영성을 고발하며 요한 사도는 진정한 영성, 진리의 영이 무엇인지를 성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진정한 영성은 영혼만을 공허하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몸을 지키고 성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는 성전으로 세워갑니다. 진정한 영성은 육신으로 살아가는 삶을 바르게 이끕니다. 진정한 영성은 불의하고 폭력적인 역사를 외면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진리의 영은 함께 더불어 살아가도록 그리스도인들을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성령 강림의 은혜로운 역사를 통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영을 경험하였고요. 무엇이 참된 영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더더욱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이 영성 회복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첫째, 인간의 탐욕과 세상을 향한 욕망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아합의 비극적인 죽음은 그가 하나님의 영이 들려주시는 말씀을 전혀 듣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고 그 말씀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를 사로잡고 있던 욕망이 더 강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탐욕을 내려놓지 않고 절대로 우리의 영성은 회복될 수 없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한다면 먼저 내 뜻, 내 욕심을 꺾어야 합니다. 내 욕심을 꺾고서야, 내 뜻을 버리고서야 하나님의 뜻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본질적으로 내 탐욕을 확정하고자 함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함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부르짖어 기도한다 해도 공허하기만 한 이유는 우리가 거짓 영에 미혹되었기 때문은 아닐까요? 거짓 영은 우리의 욕망을 자극합니다. 우리의 탐욕스러운 삶을 정당화시켜줍니다. 진리의 말씀에 귀를 닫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게 만듭니다. 반면에 진리의 영은 우리의 정직한 모습을 바라보게 합니다. 숨기고 싶은 죄악을 드러내기도 하고요. 탐욕에 물든 우리의 위선을 고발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를 참된 영성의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나의 한계를 고백하고 나의 부끄러운 모습에 가슴을 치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이를 실천하게 합니다. 분별하셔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더욱더 말씀에 집중해야 하고요. 더 힘써 기도에 열심을 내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조금 더 가까이 서야 할 것입니다. 둘째, 거짓 영은 그저 우리를 미혹하고 속이는 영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한 목소리로 거짓말하게 한 영 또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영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를 깊이 이해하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거짓 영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들이 할 수 있는 일이란 고작해야 인간을 미혹하고요, 욕망을 자극하여 스스로 망하게 하는 일뿐입니다. 절대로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만 경계하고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헛개비에 불과한 것이지요. 이를 귀신이라 말해도 좋고요, 마귀, 사탄이라 말해도 좋습니다.
이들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거짓 영들은 그리스도의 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이 함께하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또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권세와 믿음으로 거짓 영을 능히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셋째, 실제적인 삶의 변화를 외면하는 거짓된 영혼 타령을 경계해야 합니다. 성령을 운운하고 영성을 들먹이며 신비체험과 신통한 기적을 강조하는 자들을 조심하십시오. 참된 영성은 영혼과 삶이 하나가 될 때 완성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내 고집을 꺾어야 합니다. 익숙한 경험과 삶의 자리에서 때로는 벗어나야 할 수도 있습니다. 참된 영은 우리를 그렇게 날마다 변화시키며 새롭게 합니다. 때로는 사소한 습관에서 벗어나기도 하고요. 때로는 그동안 믿고 의지했던 소중한 것들을 포기하게 만들기도 하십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결단이겠지요. 참된 영성은 우리를 결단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작은 결심들이 쌓여 마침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사는 삶을 이루게 하는 것이지요. 당장의 만족과 감동과 위로만으로는 절대로 이에 이를 수 없습니다. 한 번의 성령 체험과 기적의 현장을 목격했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삶의 변화가 없다면 참된 영성에 이를 수 없습니다. 이를 치열하게 고민하게 하고 더디지만 한 걸음 내딛게 하는 것이 바로 참된 영성의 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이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십니다. 신앙생활의 최종 목표는 당장의 만족과 이 땅에서 성공하여 걱정 근심 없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최종 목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몸과 영혼이 구원에 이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때로 그 길이 고단하고 고통스러울지라도 참된 영성의 길을, 그 삶을 실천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같은 소망을 품고 사는 귀한 성도들과 모이기에 더욱 힘쓰시기 바랍니다. 정직하게 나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을 사모하시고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살면서 지극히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사랑하며 섬기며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거짓되고 미혹된 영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성령의 참된 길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가운데 흔들림이 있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변화되지 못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욕심이 가득하고요. 옛사람의 모습이 고집스럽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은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진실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연약하고 미련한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